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박두수 집사.
박시하, 박시연,
선은경 집사입니다. 저희 가정이 이국 땅에서 맞는 이민 생활의 첫날이자 십일월 넷째 주일 교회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미사어구가 아니어도 또 유창하게 젊은 사람들처럼 말의 속도가 나지 않아도 그 우리 원로 믿음의 선배들의 그 숨결조차도 저는 기도가 되리라 분명히 믿습니다. 그래서 끝까지.
어제였죠. 원로 장로회 모임이 교회에서 열렸습니다. 감독님의 기도와 담임 목사님의 설교가 함께한 은혜로운 자리였는데요. 무엇보다 창립 사십 주년을 앞두고 가진 모임이라 그 감회가 더욱 남다른 시간이었습니다.
아, 이천이십육 년도 새로 시작하면서 원로 장로회 회장을 맡게 된 송기원 장로입니다. 우리 원로 장로들 정말 하나님 부르심 받는 그날까지 하나님 앞에 충성을 다하고 교회를 위하여 헌신할 것을 다짐합니다. 감사합니다.
창립 삼십구 주년 감사 온세대 연합예배를 다음 주일에 드립니다. 시간이 중요한데요. 오전 열한 시에 한 번만 이곳 대성전에서 함께 예배드립니다. 특히 창작 뮤지컬을 준비했습니다. 기쁨과 감동으로 충만한 예배의 자리로 여러분 모두를 초대합니다. 켈리 속회와 함께하는 말씀으로 준비하는 대강절 전시회를 다음 주일 오픈합니다. 그동안 아름다운 켈리 작품들로 우리 모두에게 감동을 선사하였는데요. 다음 주일 전시회를 오픈합니다. 성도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를 기대합니다.
성탄과 연말을 준비하며 성도 여러분께 안내 말씀을 드립니다. 우선 십이월 이십일일 성탄주일에 세례 및 입교식을 거행합니다. 이를 위해 십일월 삼십일까지 신청서를 작성하여 교구 목사님께 제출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공이오 당회 준비를 위한 보고서 및 각 기관 총회 결과 제출을 십이월 칠일까지 부탁드립니다. 양식은 각 층 필경대 위에 비치되어 있습니다.
예배 안내입니다. 시니어 성도와 함께 드리는 동행 예배를 이십육 일 수요일 중성전에서 드립니다.
모집 안내입니다. 금요 부흥회를 섬기는 하늘소리 찬양단에서 여성 보컬 봉사자를 모집합니다.
교우 소식입니다. 민병희 집사님, 김인희 아들 민준기 군의 결혼식을 이십구일 토요일 더블유 힐스 컨벤션에서 거행합니다.
권사님,
안병준 집사님, 하민정 집사님 가정이 화성시 동탄으로 이사하셨습니다.
김성철 장로님의 부친께서 소천하셔서 지난 십칠일에 장례를 마쳤습니다. 임만석 성도님의 모친께서 소천하셔서 지난 십팔일에 장례를 마쳤습니다. 천국 소망으로 유족을 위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주일 강단 미화는 김종현 권사님, 박지영 권사님 가정에서 딸 결혼감사로, 구민재 권사님, 김윤희 권사님 가정에서 결혼기념감사로, 임만석 성도님, 김은혜 집사님 가정에서 어머님 장례 마침 감사로 섬겨주셨습니다.
주보에 게재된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을 함께 읽으며 작별 인사와 함께 영상 광고를 마치겠습니다. 시작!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아멘.